오, 아우, 오, 어이, 뭐야, 여기 어디야? 눈을 떠보니까 이상한 섬에 와있네. 아이고, 잠깐, 이 익숙한 섬은 설마 또 시작된 삼 분이냐? 아니 잠깐, 이건 뭐냐 이거? 착각 기펜? 어디 보자. 당신은 삼 분마다 가라앉는 럭키블럭 섬에 갇혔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 아니 뭘 축하해! 다음 페이지가 있구만. 어? 뭐야, 다음 장에 뭐, 못 보던 장면인데 이거는? 요 윗블럭은 마이너스 구십 행운, 아래쪽은 플러스 구십 행운! 우와! 개꿀이잖아! 근데 조심하슈. 말투가 이상하다. 오늘, 아, 오늘 이 책 말투 왜 이래? 어, 다음 장 있구만. 오, 야, 오늘 상어 뭐야? 역시나 상어도 나옵니다. 어, 야, 오늘 상어 좀 이상해요. 뭔가 더 무섭게 생겼어요. 오, 피바다네 이게. 이게. 어? 충치 때문에 이빨에서 피가 나는 건가? 아니겠죠? 아무튼간에 오늘도 삼 분 카운트다운이 바로 시작됐군요. 일단 배가 고프니까. 근데 오늘은 좀 다른 거라면은요, 럭키블럭 섬이네요. 아, 이 또 운빨이라면 또 내가 또 자신이 있지 않겠습니까? 바로 하나 까보지. 어, 어서. 바로! 그렇지! 시작부터 생필품 나오는 거 이거 아주 좋아요. 이걸로 이제 팝시다. 호잇! 좋아. 우리 노래나 들으면서 시작하자고요. 어? 좋아. 아, 노래 신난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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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포영화다, 공포영화 분위기. 오! 아, 무서워, 무서워. 아이, 노래 안 들어도 돼. 오, 옷, 갑옷 아주 중요하지. 짜잔. 자, 또 다음에. 아, gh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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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hast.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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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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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아, 괜찮아. 나 너무 좋아. 경험치, 경험치, 나이스. 아, 좋아. 아, 힘이 난다. 잠깐만, 이 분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빨리빨리 캐야겠어요. 이거 여기서부터 캐자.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야, 인챈트 북 나왔고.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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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잠깐만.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사실을 잊고 있었어요. 아이템이 나한테 안 들어오고 다 바다에 빠지고 있잖아. 아이, 미치겠네 이거. 이 어쩔 수 없네 이거. 호잇. 어, 상자 뭐야? 오, 철괴예요, 철괴. 그리고 음반도 나왔네요. 노래나 들어봅시다. 아, 왜 오늘 노래들이 다 공포부금이야 이거. <laughs> 미치겠네 이거. 어? 아, 안 되겠어요. 어? 어? 방금 좋은 거 같은데 저거? 아이, 모르겠다. 놓친 거는 놓친 거지. 먹어! 뭐야 이거? 독, 구속, 힘. 오케이, 힘은 챙기자. 호잇. 오케이, 용암도 얻었고요. 호잇. 오! 잠깐, 이거 아이템 넣으면은, 오! 오! 야, 감자, 감자, 감자 떨어졌다. 아싸! 아싸! 아, 잠깐만. 이거 그 행운나무 아니야, 이거? 행운나무부터 캐야지, 당연히. 오, 오, 좋아. 아이템 엄청 나와요. 이거 뭐야? 크리퍼 머리. <laughs> 야, 이거 너무 못생긴 거 아니냐, 이거? <laughs> 자, 호잇. 오, 신호기. 어, 야, 황금사과.
나이스 나이스. 호잇. 또 뭐야? 오, 영, 야야야야, 다이아 도끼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거 대망의 지옥의 마이너스 행운 구십. 잠깐만, 이제 삼십 초밖에 안 남았네. 이거 빨리 캐자잉. 위에 거부터. 호잇. 어, 어, 뭐야, 마이너스 구십인 거 치고는 좋은 거 나오는데 이거? 우와! 이거 마이너스 구십 치고 구십이 구십이 아닌데 이거? 다이아 블럭. 야, 어디 갔어? 오, 여기 있다. 이거 안 먹어지네 이거? 아, 블럭이 너무 많네 이거. 그러면 이거 버리고. 좋아요. 야, 나 역시 럭키 가이. 아하하하하. 좋아. 그러면은 어, 시간이 다 됐네요. 오, 에, 바닷물 어디서 들어오냐 오늘은. 어, 어디냐 어디냐 어디냐. 뭐야 이거? 다랑어 여기 상어인 줄 알았네. 깜짝이야. 근데 바닷물 어디서 와 오늘은? 어, 어디냐. 우와, 바닷물이. 어, 바닷물 들어왔어요. 잠깐만, 이제 한 칸 찼구나. 아, 그러면은 괜찮지 아직. 그래도 아직 나무도 있고요. 여기 위로 올라가는 발판까지 생겼습니다. 럭키블럭 좀 더 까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호잇. 뭐야 뭐야. 그렇지, 고기 중요해요. 오랜 생존을 위해 필요한 고기. 그 다음에 가마판 버려. 깔때기 버려. 아니, 깔때기도 이거 필요 있잖아. 가마판 버리고. 오, 이거 뭐야? 럭키 레깅스 보호투예요 무려. 오호, 잠깐, 뭔가 잊은 게 있는 것 같은데. 그래! 예, 예, 상어, 상어! 상어를 입고 있었네요. 젠장! 오차! 오차! 올라가! 젠장! 오! 오, 오, 미안해! 야야야야야야! 오! 오짜! 오, 예, 다행이다! 상어가! 어, 한 방에 다 죽는다, 이거! 이놈아! 이놈아! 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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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뿌슝! 어! 어이, 됐냐? 갑자기 상어가 어디서 나타난 거야? 잉잉잉. 어, 이거 다시 소환했다고 먹어. 이, 그래요. 내가 뭔가 입고 있었다 했더니 상어를 입고 있었어. 어쩐지 시간초가 안 생기더라. 그래요. 일단 다시 시간초가 가기 시작했어요. 빨리 파자고요. 일단은 블럭들을 최우선으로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 이거 버리고 버리고 나무 문을 여기다가 설치해서 올라간 다음에 어, 여기다가 위쪽에다 집을 지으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redstone 조명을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하고 발사기를 한 칸, 두 칸 하고 노트 블럭을 어, 한 칸, 뚝뚝뚝뚝뚝뚝뚝뚝뚝. 그 다음에 피스톤을 한 칸, 두 칸 하고 어, 여기도 한 칸, 두 칸, 세, 아, 하나 낭비했네. 슉 먹고 여기다가 한 칸. 좋아. 근데 블럭이 많으니까 뭔가 잘 되는 느낌이야. 호, 호짜. 어, 좋아. 그 다음에 햇빛 감지기도 위쪽에다가 어, 아, 그래 그래. 한 칸 정도는 괜찮지. 신호기도 여기다가 한 칸. 그리고 나머지 한 칸은 뭘로 막나? 다락문으로 막아야지. 다락문. 다락문이 안 달리네. 어, 필요 없어? <laughs> 아, 그래, 티엔티로 달자. 뭐 좀 위험해도 티엔티 정도는 괜찮잖아요. 자, 이렇게 하면은 저만의 안전한 성 완성했습니다. 아, 좋아. 이 정도면은 상어도 못 들어오지. 돌아오려다가 도망가겠다. 자, 그 다음에 럭키블럭 좀 더 까보자고요. 블럭이 많이 부족한 것 같아. 오, 블럭 나왔어, 블럭. 오, 오, 야야, 건초돔이 아주 귀하죠. 야, 럭키 레즈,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오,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아, 좋아, 좋아. 완전 지금 풀세트 무장해버렸죠. 아, 잘생겼어. 그 다음에 좀 더, 좀 더 파. 어, 상자. 아이, 있는 게 없어, 있는 게. 어? 야, lucky villager 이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올라오세요, 아저씨! 아저씨! 여기, 여기. 아, 다이아몬드가 필요. 다이아몬드 블럭 있잖아? 다이아몬드 블럭이 있잖아, 나한테는! 아저씨! 나 다이아몬드 많아요! 어, 아, 근데 아홉 개밖에 없네. 아, 많이 없어요. 아저씨, 안녕히 가시죠. 호, 또 lucky villager. 고양이 천국이네? 오, 블럭 천국이야, 블럭 천국. 호짜 다 먹고. 야, 아, 블럭 떨궜다. 호잇, 호잇, 호잇. 어, bedrock 뭐야, 이거? Well, there's your problem. 오, 오, 야, 티엔티, 티엔티! 아니, 오늘 영상 이렇게 빨리 끝나면 안 되는데. 성, 야, 그래도 다행이다. 섬이 바로 앞에 있다잉. 오! 어? 어? 제 섬이 날아가는, 어? 삼 분 다 됐는데요? 야, 지금 삼 분 다 되면 어떡해! 물, 물, 바다는 어디서. 헤일이. 헤일이 오고 있어요! 야, 럭키블럭 빨리 가! 럭키블럭! 야, 블럭, 블럭, 블럭 찾아, 블럭 찾아! 상어 온다고! 아, 럭키블럭, 럭키블럭, 럭키블럭 왜 안 까지니, 이거? 어? 오, 요요요요요요요요요, 안 돼! 아, 거의 다 앞에까지 왔어. 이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왜 주민들이 이렇게 많이, 어, 돼지? 돼지도 아니야! 오, 이, 이, 오이, 블럭이 안 나와요, 블럭이. 어, 꺼, 이, 아이, 어, 안 돼, 안 돼. 어, 여기 어디야? 어? 어, 여기 갇혔는데, 여기! 어, 어, 살려주세요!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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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탈출을 못하니, 여기서 왜? 아, 익사한다. 또 죽는다, 또 죽는다, 익나, 또 죽는다. 아, 제발, 죽지 말. 아, 익사한다. 아, 아. 야, 잠깐만. 빨리 올라가야 돼. 오! 쭈쭈쭈쭈쭈쭈쭈. 그래도 아직 삼 분이 또 남았다고요? 어? 어, 잠깐만. 뭐가 때려? 어, 안 때려, 안 때려. 어이, 상어가 때려, 상어가! 와, 어, 땅이다, 땅. 땅으로 갑시다, 땅으로. 좋아. 사람을 숨기려면 사람 속에 숨겨야지. 인파 속에 숨으면은 상어가 저를 못 알아볼 겁니다. 어? 좋아. 아, 상어가 알아보네요. 어? 럭키블럭 가야 돼, 럭키블럭. 물속으로 들어가서 까볼까? 블럭이 나오면은 그냥 게임 끝이지, 이거. 어? 야, 숨쉴만한 곳 발견. 여기서 까면 돼, 여기서. 여기서 까.
깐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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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트롤. 여기서 물속에서 캐다. 오늘 영상 망했어요. 아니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이거? 난이도가 역대급이에요. 모든 섬 살아남기는 그래도 내가 상어한테 먹히기라도 했지, 이거는 상어한테 먹히는 게 아니라 그냥 죽어요. 왜 이렇게 운이 안 좋은 거야? 그만 때려 이놈아. 야! 아. 나 안 해. 어, 다음에 그냥 좀비 상어랑 싸울래. 오늘 망했어. 에, 배째 안 해. 자, 여러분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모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 이것도 보실래요?